지금 이 차는 723km 탄 팰리세이드 신형입니다. 2024년식 현대. 이게 지금 H자를 그려놓은 것 같기는 않지만 아무튼 그렇다. 여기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이렇게 BMW 따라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뭐 혹은 옛날에 벤츠라던가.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샹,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잘. 그리고 여기 보면 에코 모드일 때는 파랑색, 스포츠 모드일 때는 빨간색, 컴포트 모드일 때는 파랑색. 아니, 이런 건 띄워줘야지 맛이지. 신차에 이런 뜯는 느낌. 오, 샤방샤방 샤방샤방. 자, 저는 이런 걸 뜯습니다. 왜? 필요가 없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충 이렇게 해놓고, 내가 이 차를 뭐 한 100km 정도 타면서 좋은 점이 뭔가 봤더니, 어? 좋은 점이 뭔가 봤더니, 짜라란, 여기 말고, 아, 여기에 에어컨이 달렸어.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천장에 에어컨이 달려가지고 사람한테 쏴줍니다. 그 버스 타는 것처럼. 아무튼 그래요. 예. 자, 팰리세이드 사실 분은 저 심천잡스를 찾아오시면 가장 빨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딜러 연결해드립니다. 제가. 저는 차를 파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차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그건 말이지. 별들에게 물어봐. 아무튼 즐거운 인생입니다. 한숨 자야겠습니다. 안녕.